2006년 우리 대학들은 인문학의 위기를 선언했다. 인문학 강의가 줄줄이 폐강되고 일부 학과는 간판을 바꿔달기도 했다. 반면 지금 대학 밖에선 인문학 열풍이 불고 있다. 지자체, 방송, 기업체 등 다양한 인문학 강좌들이 인기다. 하지만 지금의 인문학은 절망의 인문학이라는 주장도 있는데, 여기 유범상 교수가 제시하는 특별한 인문학이 있다. 정치철학과 사회복지를 연구하고 다양한 현장에서 시민들을 교육해온 유범상 교수. 유범상 교수가 말하는 진짜 인문학은 무엇일까?
여러분, 오늘은 좀 소크라테스 얘기로부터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인문학에 대해서. 소크라테스가 집에 있는데 후배가 헐레벌떡 뛰어왔답니다. 형님이 아테네에서 제일 똑똑하다는데 누가 그러든 신탁이 그렇게 했습니다. 신탁이라면 신의 목소리인데 틀릴 리가 없는데 사실 근데 나는 모르는 게 많아. 그래서 그때부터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의 가장 똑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자기가 정말 똑똑한지를 테스트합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되죠. 아, 내가 제일 똑똑하구나. 왜냐하면 나는 모르는 것들을 아는데, 나는 무지를 자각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것들을 모르는구나. 그때부터 소크라테스는 무엇을 하는지 아세요? 가장 똑똑한 사람들을 만나서 찾아다니면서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질문의 결과 사람들이 멘붕에 빠지면, 그리고 소크라테스한테 야, 너가 그러면 얘기해봐. 그러면 그때 소크라테스는 됐다, 이제 집에 간다. 그리고 가는 거죠. 왠지 아세요? 다른 사람도 모르는 것을 알게 됐잖아요. 이것이 소크라테스가 얘기하는 하나의 어떤 그 산파의 역할이고 등애입니다. 등애는 소득에 착 달라붙어서 끊임없이 물어뜯는 거거든요. 비판하는 거고요. 저는 여기에 인문학의 원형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인문학의 뭐냐? 인문학이라는 것은 개인과 공동체를 문제 삼아서 끊임없이 물어뜯는 과정을 통해서 성찰하고 대안을 모색하게 하는 하나의 산파가 되는 것이고, 끊임없이 물어뜯는 과정에서 비판을 통해서 하나의 어떤 그 나와 공동체의 의미들을 이해하게 하는 거. 저는 이것이 하나의 소크라테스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인문학의 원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국 사회를 볼까요? 한국 사회는 굉장히 지금 많은 모순들이 있거든요. 국가는 성공했는데 시민사회의 사람들은 굉장히 지치고 힘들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치고 힘들어 있냐면 세계 노동 어떤 그 시간이 1위이고요. 노인과 아동의 자살률이 OECD 국가에서 1위라는 그런 현실이거든요. 이 상황들 속에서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 희망의 인문학입니다. 희망의 인문학은 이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나타났는데 거의 채 10년도 되지 않아서 최근에 절망의 인문학이 나타났거든요.
그 인문학 가지고는 이들이 치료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인문학은 자본의 인문학, 고급 교양의 인문학, 그리고 더 나아가게 되면 고급 사교의 장을 만드는 인문학에 불과하다는 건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새로운 인문학을 모색해야 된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발견한 것들은 어떤 인디언의 우화인데, 인디언의 우화는 이런 겁니다. 첫 번째 인디언은 엄청나게 열심히 뛰다 갑자기 뒤돌아봅니다. 그래서 너 왜 뒤돌아보니? 했더니 내가 너무 빨리 달려갖고 내 영혼이 쫓아오지 못했을까 봐. 그때서부터 자기의 영혼, 지친 영혼을 문제 삼습니다. 두 번째 인디언은 뭔지 아세요? 엄청나게 빨리 달려다가 갑자기 멈춰서서 뒤돌아봐지고 자기 말을 쳐다봅니다. 말에는 눈가리개가 쓰여져 있거든요. 아, 내가 열심히 뛴 것들은 저 눈가리개가 나를 앞으로 뛰게만 했구나. 저것을 문제 삼습니다. 그래서 눈가리개를 확 벗겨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벗기다는 것을 저는 이것을 필링의 인문학이라고 하고 앞에 개인 치료의 인문학을 힐링의 인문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인문학은 저는 필링의 인문학, 우리가 당연시했던 상식, 진리, 권력, 공동체 이런 것들을 문제 삼아서 벗겨내고 우리가 새로운 상상을 하는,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산파가 되고 소크라테스의 등애가 되고자 하는 그런 인문학이 제가 생각하는 필링의 인문학이고, 저는 이번 어떤 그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필링의 인문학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인도하려고 합니다. 자, 저와 같이 여행을 떠나보지 않으시겠습니까?